자, 오늘하고 다음 주에 진행하는 요 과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희는 모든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모든 문제들은 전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입니다. 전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예요. 이게 중요한 것은 일반인이 출제한 문제들은 시험장에서 절대 만날 수 없습니다. 네, 만날 수 없어요. 만약에 야, 책 어딘가에 있는 거 그거 나온 거야. 그건 나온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거는. 그거는 선생님들 실제 시험장에서 점수를 얻는 데 도움이 안 돼요. 어떻게 나와야 되냐 하면 풀어본 문제가 나오던지 풀어본 문제와 굉장히 유사한 유형이 나와야 선생님들이 문제 푼 것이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전혀 다른 유형. 성동격서입니까? <laughs> 동쪽에서 천둥소리 나는데 뭐 서쪽에서 뭐 이렇게 실제로는 서쪽에서 전쟁하는 뭐 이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런 거는 굉장히 황당한 케이스인데 대학교 수준이 낸 문제가 아니면 그런 일을 당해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동쪽인갑다 이랬는데 전쟁은 서쪽에서 나는 거예요. 그러면 다 죽는 거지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일반인들하고 그것만 업으로 삼아서 열심히 공부한 대학교 수준은 마인드가 완전 다릅니다. 자, 그래서 수험가에서 제가 보고 있는 그 지점하고 일반 수험가에 있는 다른 학원, 뭐 수많은 일반인이 뭐 다른 학원가, 노량진 학원가 다른 데서 생각하는 거랑 갭이 많은 거예요. 근데 항상 제가 맞잖아요. 제가 얘기한 게 항상 나오잖아요. 그 지점이 나오잖아요. 특별히 해실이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해실이 같은 경우에 이제 더 이상 제가 그 막 다 추려드린 거 뭐 이런 것들이 사실 다 나왔어요, 진짜. 다 그 앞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서 다 나왔기 때문에 진짜 선생님들께서 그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라야 의미가 있다는 걸 좀 아셔야 됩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모든 문제, 그러니까 뭐 연습 문제 하나 뭐 이런 거에 이르기까지 전부 대학교 수준의 문제입니다. 맘먹고 드리는 거예요. 맘먹고. 저 혼자 낸 것도 아니고 대학교 수준이 함께 만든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5,000문제씩 공수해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문제는 올해도 계속 새로운 문제 많이 들어가고 또 기존에도 문제가 좋았지만 그 문제들도 많이 뺄 거예요. 좀 약간 올드하다 싶은 건 다 뺄 거고 수정하고 새로운 문제가 엄청 많이 투입될 겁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무슨 우물, 뭐 상한 우물입니까? 막 옛날에 있던 문제 계속 뭐 그런 거는요. 시간 낭비, 노동 낭비, 죄악이에요. 죄악. 그렇게 하는 거. 왜냐하면은 상대방의 시간을 낭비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수많은 선생님들의 시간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래서 일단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예요. 실전모고 아니래도 매주 푸는 문제들도. 그래서 저희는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고 실전모고 마지막 주에 봅니다. 모든 강의는 마지막 주 전부 실전모고예요. 그런데 선생님들께서 이 문제들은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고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공부가 조금 되신 선생님들은 타임을 맞추세요. 어차피 제 강의를 듣기 때문에 강의 듣고 풀 거잖아요. 복습하실 때는 타임을 맞추고 한 60분 정도 타임을 맞추고 써보세요. 써보고 그 다음에 첨삭하고 다시 써보고 이렇게 해보셔야 되는데 모든 강의 문제를 많이 주는데 모든 수업을 다 그렇게 하려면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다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정해서 그렇게 하세요. All or nothing은 굉장히 이상한 생각이에요. 다 하던지 하나도 안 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일부씩 하세요. 일부씩 조금씩. 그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만 조금씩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all or nothing 마인드가 너무 흙 아니면 백, 모 아니면 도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전체를 강의를 완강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 수업하면서 이해하면서 듣고 그 다음에 몇 문제 정도는 실전처럼 풀어보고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적당히 섞어서 해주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이 수업은 일단 수업 시간은 저희가 2주 2회, 강의는 총 2회로 구성이 되고 수업 시간은 이렇게 이제 그렇게 길진 않아요. 1시 반에서 5시 반까지 하는데 제가 이렇게 시간 정해놓고 맨날 1시간씩 막 오버타임 해가지고 직장 선생님들은 이제 아, 좀 저 시간은 아니거든 이렇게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1시간 정도 더 강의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제가 시간을 지켜드리려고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수업을 하실 때는 암기장 책 가지고 오시면 되고, 암기장 책은 구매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책으로 묶여진 거 필요 없는 분들은 파일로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종이책이 더 편한 분은 종이책으로 보면 되고 PDF 파일이 편한 분은 PDF 파일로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강의 자료에 PDF 파일 올려드리니까 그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뭐 단권화하고 이럴 때도 파일 활용하시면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쓰시고요. 저는 이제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정확하게 적중할 수밖에 없는 게 대학 교수진들이 모여가지고 discussion 해서 강의를 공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유아임용 출제를 대학 교수진들이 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학 교수진은 유아교육학과에 재직하고 있는 부교수급 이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학 교수 되는 거는 쉽진 않아요. 뭐 대학 교수 뭐 나는 누가 시켜준다 그러는데 안 했어. 뭐 아, 나 하라 그랬어. 그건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라 그래서 하면은 법에 걸려요. 교수 채용 잘못되면 이사장 감옥 가요. 아시겠죠? 그건 범법이에요. 그래서 뭐 나랑 친하니까 뭐 교수 시켜주고 그 신문 나요. 뉴스 나거나 큰일 납니다. 그건 안 되고 교수 TO 내면은 일정 기간 한 3개월 이전에 공채 공고를 내게 돼 있어요. 공고하면 공고 가지고 이제 그 심사를 해요. 나중에 이제 그 apply 하면은 심사를 하는데 외부 심사위원, 다른 대학 교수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다 들어가야 돼요. 심사 한 번 하는 게 아니에요. 1차, 2차, 3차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최종 되면 이제 이사장 면접까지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채용한 교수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부교수 되려고 그러면 교수가 되고 나서도 한 5년에서 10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부교수가 되거든요. 부교수급 이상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 인력 풀에서 차출하는 그 인력에 속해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 풀은 이제 apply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apply 했다고 누구나 인력풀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인력풀이 선정됐다고 공문이 와요. 인력풀을 아무나 이렇게 낼 수는 있겠지. 뭐 그냥 대학생도 낼 수는 있겠지. 뭐 내는 건 자유니까 <laughs> 낼 수는 있어요. 근데 됐다고 선정이 오는 거는 부교수급 이상의 교수한테 보통 옵니다. 요새는 이제 그 초임들도 선정은 하는 것 같아요. 초임들은 이제 조교수죠. 조교수급한테도 선정은 되는 것 같은데 그 위촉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교수, 뭐 전임 강사, 뭐 다른 강사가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뭐 석좌 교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뭐죠? 외래 교수, <laughs> 뭐 겸임 교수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말고 진짜 부교수급 이상의 교수들 중심으로 구성한 문제이기 때문에 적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적중을 우연히 하는 게 아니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고 이게 적중이 한 번만 한 게 아니고 지금 1차, 2차 계속 적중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자료들, 문제 이런 것들은 좀 열심히 풀어보셔야 돼요. 정말 화가 나는 게 교수들이 이제 맘먹고 지금 자료들을 저를 통해서 공급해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자료도 드리고 막 시험에 나오는 거 다 드리는데 틀려갖고 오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게 시험에 나왔는데 그걸 틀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정확하게 적중하는 그런 모든 자료와 문제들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길대로 하시면 최단거리예요. 그것도 안 하고 붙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것도 안 하고 붙으려고 그러면은 그거는 좀 양심이 없는 거지. 고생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제가 알려드리는 길이 지름길이에요. 하지만 그것도 할 거는 많아요. 그래서 지름길을 알려드리는데 그 길대로만 쫓아가시면 진짜 최단거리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핵심을 짚어서 이제 말씀드린 것이고, 자, 여기는 제가 왜 얘기를 이렇게 써놨냐 하면은, 이제 유아 임용계에 교수들이 내는 문제를 공급해드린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다른 수험가는 교수 문제라고 하면 아, 그게 뭔지 알아요. 뭐 근데 우리 유아임용 수험가는 교수 문제인지 뭔지 이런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교수 문제를 풀어야 선생님들이 고생 안 하고 합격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일반인하고 대학교 수준은 생각하는 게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출제는 대학교 수준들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동격서가 생기는 거예요. 저쪽인갑다 했는데 저쪽에서 전쟁 나는. 항상 시험장 가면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교수들 입장에선 계속 예고를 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예고를 하는데 말을 못 알아듣는 거지. 일반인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교수들은 완전 학성계다 대고 계속 이런 거 시험에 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런데 못 알아듣는 거지. 그리고 저를 통해서 너무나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딱 잡으셔서 시험 문제 가서 다 맞추세요. 그래서 이 기회를 딱 잡으셔야죠. 자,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린 거고요. 정답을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정확한 답을 쓸 수 있어야 돼요. 서답식 답안에 들어가는 키워드를 정확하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키워드를 쓸 수 있는 능력은 내용에 대한 자세한 이해, 그 다음에 이 얇은 책 딸딸 외운 거, 그거 가지고 쓰시는 거예요. 키워드가 싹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문제를 캐치하는 능력은 문제를 많이 풀어야 생기거든요. 그거는 이제 같이 해나가야죠. 그래서 이 수업은 일단 문제를 캐치했다 치고 서답식 답안을 키워드를 다 넣어서 정확하게 쓰는데 필요한 그 과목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선생님들 뭐 하셔야 되겠어요? 강의를 잘 듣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천해가지고 이걸 딸딸 외우셔야죠. 제가 외워드릴 수는 없고 선생님들이 진짜 쉽게 외울 수 있게 제가 지금 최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200페이지 미만으로 자료를 줄였어요. 그 다음에 그걸 제가 강의를 해서 음원 파일을 드려요. 그리고 백지 쓰기 자료까지 다 드려요. 그럼 실제로 선생님들이 도서관에 가서 독서실, 집에 다 좋아요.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진짜 음원 파일을 들으면서 집중해서 해보셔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훨씬 쉽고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제도 풀잖아요. 그럼 문제 풀면서 또 이제 바로바로 막 실력 향상이 느껴지기도 하고 또 문제 푸는 재미도 또 있잖아요. 그냥 암기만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는 이제 직접 풀어보면서 연습하고 이 두 가지만이 우리의 살 길이에요. 할 거 많지도 않아요. 할 거 많지도 않아요, 진짜. 뭐만 하면 되냐? 암기장 이거 외우면 돼요. 200페이지. 이거 외우면 되고요. 200페이지 미만이에요. 한 190페이지. 이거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기출 있죠. 기출 그동안 정리한 거랑 이 암기장, 기출 강의도 제가 하잖아요. 기출하고 암기장으로 기존 이론은 싹 다 그냥 정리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5,000문제 이상 푸는데 선생님들한테 5,000문제 훅 던져주고 이거 다 해 이러는 게 아니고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암기장하고 기출만 하면 70점까지는 받아요. 저하고 이 기본이론 공부하고 이제 암기장 외웠잖아요. 암기장과 그냥 극단적으로 암기장하고 기출만 딱 하잖아요. 70점 나옵니다. 70점. 근데 70점 맞으면 떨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70점에서 이제 한 20점을 올려야 되는 거죠. 90점까지. 그걸 위해서 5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70점을 빨리 만드십시오. 아셨죠? 그래서 일단 70점을 빨리 만드시고 그 뒤에 5천 문제를 풀면서 20점 팍 올리는 거예요. 그럼 붙어요. 우리 유아임용 할 거 많지도 않아요. 얼마 안 됩니다. 계속 길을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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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막 문제 안 풀고 가서 운이었나 봐 이러고 <laughs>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러니까 어려운 거지. 그게 아니고 제가 직선 코스 딱 알려드리잖아요. 맘 딱 먹고 자꾸 나 이렇게 해서 될까요? 이 어려운 것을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쉬워요. 쉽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아요. 공부할 게 이렇게 많은데 그건 자꾸 딴 거 하니까 많은 거지. 공부할 거 딱 제가 정해드리기 때문에 얼마 안 됩니다. 이거 왜 못해요? 1년이면 시간 충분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할 거 제가 지금 딱 말씀드리잖아요. 암기장 딱딱 외우시면 되는데 너무 쉽게 외우게 해드려요. 제가. 외우고 그 다음에 기출을 그냥 문제 다 외우지 마시고 제가 해설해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제가 강의에서 해설 다 해드리잖아요. 27년치. 그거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면서 암기하고 같이 좀 하시고 그리고 5천 문제 제가 또 다 풀어드리고 정리 다 해드리거든요. 5천 문제 풀고 이러면 붙어요. 그리고 떨어지진 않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암기장 무조건 딸딸 다 외우셔야 됩니다. 음원 파일과 함께 외우시면 돼요. 자, 요거면 시험 붙어요. 그냥 시험 붙습니다. 그리고 이제 논술을 해야지. 교육과정 다 맞고 논술 완전 다 틀려갖고 오면 또 안 됩니다. <laughs> 논술은 논술 시간에 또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쌤들하고 저하고는 정말 한눈에 정리되는 유아교육개론 정리 딱 하는데 요거 2주면 끝납니다. 2주면 시간 넉넉해요. 그러면서 저하고 같이 종합적 사고력 실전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핵심 암기장은 책과 파일로 다 드릴 거고요. 문제 같이 풀면 되고, 제가 이제 강의를 조금 요거는 그래도 조금 천천히 해요. 나중에 이제 8, 9월 되면 빨리 슉슉슉 지나가는데 암기장은 오늘은 그래도 지금 봄에 하는 개강론 암기장은 조금 천천히 내용 설명을 좀 많이 합니다. 자, 진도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암기장 정리 1, 정리 2가 있고요. 실전 문제 풀이가 이렇게 두 번 들어가고 여기 지금 안 써놨는데 여기 실전 모고도 있어요.
실전 모고 있습니다. <laughs> 8월 9일 날. 그래서 다음 주에는 강의를 좀 일찍 시작합니다. 와서 실전 모고부터 보셔야 되기 때문에 강의를 좀 일찍 땡겨서 시작합니다. 자, 저희는 모든 강의가 마지막 주는 무조건 실전 모고이기 때문에 마지막 주는 조금 일찍 오시는 거를 항상 각오를 좀 하셔야 되고요. 요거는 이제 교육과정 A만 시험 보죠. 왜냐하면 유아교육 개론 암기장이니까. 유아교육 과정 암기장 때는 실전 모고를 교육과정 A, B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잠시 후에 이제 암기장 강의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공부하려는 마음만 갖고 공부하시면 되고, 너무 무섭게 굳은 결심을 하지 마시고 <laughs> 평소대로 대신에 수업 시간에 앉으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집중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